안녕하세요. 홈지니 윤미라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정말로 따끈따끈따끈한 신상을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 이천 주택의 스틸하우스 정말 최초 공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는 열 세대 미만으로 이제 형성될 조용한 소형 전원주택 마을 단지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 이제 두 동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 뒤에 있는 동이랑요, 제 앞에 있는 동이 완성이 됐는데, 오늘은 제 뒤에 있는 타입을 먼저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이제 굉장히 특이한 공법으로 이제 시공된 주택입니다. 네, 스틸하우스라고 들어보셨나요? 경량 철골조랑은 완벽하게 이제 다른 자재, 완벽하게 다른 공법으로 이제 건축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일 쉽게 설명을 드리면 경량 철골조 같은 경우에는 낮은 단층 위주로 짓는 공법이고요. 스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고층, 이 층 이상서부터 있는 짓는 공법으로 지어진 주택이기 때문에 자재부터 시공법까지 다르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살 자체도 훨씬 더 촘촘하게 이제 들어가고요. 이제 부식이나 견고함, 단단함 이런 것들은 완전 차별화가 되기 때문에 자재값도 굉장히 다르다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설명을 드렸죠? 여러분들 네이버에 빠른 검색을 하시면 제가 설명한 것보다 훨씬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으니까 네이버 검색도 추천드릴게요. 토지 면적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같은 경우는 백사십이 평이고요. 전용 면적 알땅은 백이십이 평입니다. 제일 중요한 최초 분양가는요, 사억 칠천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겨, 어, 제가 어디 나와 있는지 설명 안 드렸죠? 제가 <laughs> 지금 나와 있는 곳이 경기도 이천시 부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요, 도보로 오 분이면 유치원이 있어요. 그럼 도보로 오 분이면 제가 편의점을 나갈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자차 오 분에서 칠 분이면 부발 역세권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여기는 부발 후문 쪽이기 때문에 도보로 식당은 충분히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보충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이천 창전동 시내까지 나가시려면 자차 십 분 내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부발에서 가장 이용할 수 있는 이제 아이씨 같은 경우 영동고속도로 이천 아이씨가 있죠. 자차 오 분에서 칠 분 내로 이동하실 수 있는 거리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완벽한 기반 시설을 설명드릴게요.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 직관인 곳입니다. 그럼 이제 홈지니 출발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새소리 들리세요? 요 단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막 시작을 하게 될 이제 따끈따끈한 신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지어진 샘플하우스가 딱 두 동 있습니다. 한 열 세대 내 정도 이제 들어설 예정이고요. 여기는 기반 시설이 진짜 완벽하잖아요. 거의 시내권이기도 한데 옆을 보면은 음, 너무너무나 이제 공기가 굉장히 프레시합니다. 말 공기가 굉장히 좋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입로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진입로입니다. 진입로는 한 육 미터로 확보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평지입니다. 왼쪽에 있는 샘플하우스, 그다음에 그 좌측에 맞춤 설계 가능하고요. 여기도 맞춤, 마찬가지로 맞춤 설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이제 우측에 있는 타입인데요. 들어가도록 할게요. 단지 내 도로도 아스콘 작업되어 있고요. 육 미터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지상주차 타입인데요. 단지 전체가 다 지상주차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한 대 지상주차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계단을 두 계단 올라가시면 되는데, 대문이 특이한 게 보통 이렇게 막 뭘 열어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밀면 열려요. 그래서 짐을 장을 보고 오시더라도 안 찾으시고 안 잠그셔도 되고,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밀면 문이 열리니까 이제 이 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제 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공이 다 되어 있어요. 이제 여기가 이제 정확히 이제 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좌측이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장 기준으로 했을 때 마당이 이제 앞에가 있, 있어요. 그리고 어? 앞에가 좀 작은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뒷마당도 굉장히 넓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마당 보시고 이제 뒷마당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제 부동수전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조경수나 뭐 따로 지금 뭐 이제 꽃나무, 화단 뭐 이런 거는 지금 아직 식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입주하셔가지고 이제 마당 예쁘시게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펜스 앞쪽으로 화단도 이제 프라이빗하게 이제 가꾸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데크 공간이 굉장히 이제 넓게 깔려져 있기 때문에 이 점 또한 좋은 것 같고, 이제 디딤석 같은 부분에는 이 부분은 이제 원하시는 데다가 디딤석 라인은 놓아 드릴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가 옆 통로인데 제가 아까 뒷마당 공간도 있다 그랬잖아요. 뒷마당 공간 보여드릴게요. 옆 통로도 이제 작지가 않고요. 토지 모양이 이제 뒤쪽이 이제 뾰족하게 나온 라인이기 때문에 뒷마당 공간이 이제 굉장히 프라이빗합니다. 여기 뒤에 같은 경우는 그냥 오롯이 텃밭 필요하신 분들은 다 텃밭 만드셔가지고 이제 생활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이제 다른 분들 여기 뒤쪽에다 지금 텃밭을 만들어 놓고 이제 거주하시고 계시는데, 여기 뒤에 라인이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넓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만약에 여기 요 공간에 이제 텃밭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자급자족 가능하실 것 같고, 여기 이제 중정형 타입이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 현무암 데크 시공되어 있거든요.
이 공간은 어느 정도 막으신다고 하시면 이 공간에다가 지금 야외각으로 두시고 이 프라이빗 타임을 좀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콘센트 박스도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위에 완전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어느 중간에 이제 천장 마감을 할 것 같은 부분은 이제 의논하셔가지고 추후에 이제 바르게 시공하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외관 설명해드리고 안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외관 설명해드리고 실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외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경량철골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여기는 이제 스틸하우스라고 합니다. 경량철골이랑 스틸하우스 어, 같은 거 아니야? 정말 다릅니다. 이제 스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높은 용적률이 높게 이, 삼 층 이상 올라갈 때 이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간살이 촘촘하고요. 그리고 자재 자체도 틀립니다. 오늘의 주택은 스틸하우스입니다. 두 개 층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요거는 이제 세라믹 siding이 아니고 세라믹 타일로 전체적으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외부등 설치돼 있고요. 그다음에 외부 몰딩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 층에 있는 지붕은 징크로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그럼 저는 현관 들어가서 안에 내부 꼼꼼하게 살펴드릴게요. 그리고 들어가시기 전에 보시면은 현무암 데크가 건물 끝에서부터 현관 끝까지 완전 넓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들어오시죠? 네, 이제 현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우측에 이제 배치가 된 설계로 되어 있고요. 약간의 이제 처마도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초인종 설치되어 있고요. 방화문 들어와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오면은 우측에 키 큰 신발장 네 칸 설치되어 있는데요. 그중에 가운데 전신경 들어와 있고요. 바닥에 타일 시공, 벽면에도 이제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동문이에요. 얘는 지금 꺼놨다. <laughs> 꺼놨는데 사억대의 자동문 보셨습니까? 이천에 사억대의 자동문은 없을 거라고 저는 호언장담하는데요. 이제 자동문이 설치되어 있고 단 공간도 넉넉하게 이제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시면 거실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안쪽을 분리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외부 설명드렸을 때 이제 여기가 정확히 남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거실창 기준으로 했을 때는 정확히 남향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케이씨씨 이중창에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거실 넓이를 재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 앞쪽에는 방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삼 점 팔이이예요. 사 점 삼팔사 나옵니다. 작지 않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곳곳에 지금 라인 등이랑 할로겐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트 월이 지금 포인트 시공이 되어 있는데 지금 포세린 타일로 이제 아트 월을 정확히 포인트 시공을 해주셨고요. 보시면 이렇게 인터폰 있고 난방 조적이랑 이제 스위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아까 중정 부분이 여기예요.
지금 창이 거실 쪽에도 있지만 그다음에 우측에도 이 중정형에도 창을 굉장히 크게 빼주셨기 때문에 양쪽에서 이제 햇살이 들어오고요. 남향이기 때문에 이쪽은 이제 북향이거든요. 그 집이 전체적으로 온도를 빈 양으로 좀 조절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층고 같은 경우에 재드릴게요. 이 점 칠 나옵니다. 천장 높이도 굉장히 좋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주방이 분리되어 있으니까 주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알찬데요? 좋은 점이 뭐냐면 왼쪽에도 다용도실인데 터닝 도어가 있고요. 우측에도 터닝 도어가 양쪽으로 있습니다. 제 뒤쪽에서 텃밭에서 뭘 뜯어서 오셔서 <laughs> 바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마당에서 굳이 현관을 통해서 안 들어오시고 바로 앞이 문이잖아요. 대문. 마당을 통해서 바로 진입을 하실 수도 있다는 점. 동선이 정말 주부들을 위한 그런 동선으로 설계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주방 구조 같은 경우는 일자입니다. 일자 구조로 되어 있고 인덕션 삼 구 이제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츠 제품의 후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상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환기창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인 등 들어와 있고 이제 약간의 단차를 주어가지고 인테리어적으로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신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바닥은 동일한 이제 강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카메라 있는 쪽이 지금 식탁 자리거든요. 그런데 동선상 여기 안쪽에 있는 보조 주방 공간이 있어요. 근데 거기 먼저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겸 미니 주방으로 이제 만들어진 구-, 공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상하부장 들어와 있고요. 가스 이 구 쿠탑에 지금 개수대까지 있고 이제 도시가스 여기 연결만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 생각에는 세탁기랑 이제 건조기 두실 자리가 좀 마땅치가 않아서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직접 나오셔서 이제 동선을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 배치를 어디에다 하실지. 여기 요 자리를 뜯으시면은 주방, 미니 주방을 뜯으시면 여기에다가 세탁기랑 건조기를 병렬로 두실 수도 있고요. 통돌이를 사용하시는 경우, 아니면은 이제 워시타워로 두실 경우는 일자로 해놓으시면 여기 공간이 또 남은 서브 냉장고나 이제 수납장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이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충분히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보조 주방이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좌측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계단 밑 창고인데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하부에 여기 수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계단 밑 창고 공간에다가 세탁기를 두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 그냥 세탁기 한 대 두시고 건조기는 밖에 두셔서 이제 생활을 하시는 걸로 그런 식으로 좀 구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식탁 공간 마련해 둔 게 여기 이 자리입니다.
식탁 자리가 지금 정확히 네, 사 인용에서 육 인용까지 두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동선은 걸리지는 않으실 것 같고요. 개별 난방 조적이 우측에 설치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냉장고 박스입니다. 냉장고 두 대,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 충분히 이제 두실 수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기밥솥 두실 공간이랑 그다음에 렌지 놓을 공간까지 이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텃밭 외관 설명 드릴 때 말씀드렸던 여기 터닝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정은 이 터닝 도어의 이제 좌측에 있는 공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일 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방 보러 가실게요. 지금 벽면 같은 경우는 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점 삼이에요. 삼 점 사이칠 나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개별 난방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의 천장 높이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거실하고 가까운 그런 높이이지 않을까 싶은데 맞네요. 이 점 칠 나옵니다. 그러니까 거실이랑 방이랑 천장 높이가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드레스룸이랑 욕실이랑 연결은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근데 주변 환경 자체가 부발이랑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다 큰 자녀 방으로 주셔도 이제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공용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좋네. 타일로 단차 둔 거. 네. 예, 예. 요렇게 이제 타일로 단차를 두셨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오롯이 변기를 그냥 맨발로 이렇게 앉아서 쓸 수 있게끔 요 공간을 마련을 해주셨고요. 이제 나머지에는 이제 슬리퍼 신고 이제 활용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욕실에서는 지금 일체형 비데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샤워 파티션 분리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환기창 들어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천장에 환풍기도 돌아가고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 약간 이제 금색깔이죠? 금색깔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수납장 같은 경우는 이제 위로 아래로 이제 개폐하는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laughs> 예, 이제 터치 조명이 들어오는 거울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이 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층이 진짜 볼만합니다. 올라가도록 할게요. 내부 계단 폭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드레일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환기창이랑 피스창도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천장 높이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실 때도 이제 마찬가지로 별 어려움이 없고요. 계단 같은 경우에도 멀바우톤으로 된 이제 나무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멀바우톤보다는 많이 옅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 구조가 굉장히 좋아요. 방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 있어요. 테라스도 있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일단 카메라가 있는 쪽 말고 왼쪽에 있는 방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딱 보시면 자녀방입니다. 벽지는 실크 벽지예요.
삼 점 삼에 삼 점 일이사 나옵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바닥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자녀복, 여기는 옷장이 많이 넓진 않아요. 딱 요 정도만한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이 간단하게 이제 두실 정도의 공간이 배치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은 이렇게 여다시 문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 방마다 이제 욕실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샤워기가 있네요. 이제 타일 컬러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실도 포세린 타일인데 약간 샌드 컬러예요. 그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어두운 진한 이제 그레이 색상입니다. 여기도 이제 샤워를 할 수 있어요. 자녀가 아이가 그냥 방에서 생활하다 혼자 씻고 자고 거실 나가서 테라스 가서 뭐 해먹고 이 동선이 지금 정확히 나오거든요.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있고요. 코너선 맞장 한 칸에 마찬가지로 이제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개폐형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조명이 들어오는 터치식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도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방에서 나오셔서 제가 이제 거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거실에 저기 가벽까지의 폭은 이 점 팔이오예요. 삼 점 팔 나옵니다. 가로 넓이가 이제 굉장히 넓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거실 공간도 온도를 이제 조절할 수 있게끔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고요. 인터넷 배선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창 배치 같은 경우는 지금 남향 배치 정확히 들어와 있고요. 케이씨씨 제품이고 반대쪽에도 지금 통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저기는 또 외부 난간대까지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는 이제 문을 양쪽으로 열어놓고 시원하게 이제 막 통풍이 칠 수 있게끔 문을 확 개방해 놓고 이제 생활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이제 베란다 공간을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에다가 지금 냉장고 하나는 딱 두시고요. 위에 지금 선반대가 있잖아요. 간단한 이제 라면이나 있는 레토르트 식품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거지 충분히 가능하고요. 만약에 지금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냉장고를 이쪽으로 배치를 하시거나 여기에다가 이런 하부장을 두실 경우에는 일회용 인덕션이 있어요. 인덕션을 여기다 개별적으로 두셔서 여기를 좀 다이닝 공간으로 이 층에서 생활하실 그런 공간으로 만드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시면 여기 지금 앞에가 뻥 뚫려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폴딩 도어를 하나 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폴딩 도어를 하나 다시고 나중에는 이제 에어컨, 거실에다가 에어컨이 없었기 때문에 에어컨을 다신 다음에 폴딩 도어를 다시면 여기에다가 이제 뭐 사계절 내내 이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view가 너무 좋지 않아요? 저 뒤에 있는 view가?
좋죠.
그쵸? 저기 집이 들어서고 마당이 있고 뒤에가 산. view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상상을 하게 되면. 네. 그러면 이제 나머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으로 또 보러 가실게요.
예, 들어왔는데 이제 마찬가지로 벽면은 이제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약간 핑크한 느낌이 한 방울 들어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삼 점 삼입니다. 모든 방의 크기가 지금 삼 점 일에 거의 삼 점 삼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천장 높이 재드렸나요? 네, 여기도 이 점 칠육이가 나옵니다. 천장 높이도 굉장히 좋고요. 반대쪽에 이렇게 와이드한 피스창도 시공이 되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라인 등이랑 곳곳에 이제 할로겐 간접 조명까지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방보다 이 붙박이장 개수가 훨씬 넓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 붙박이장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들어와 있는데 지금 요 붙박이장이 잘못 재졌어요? 이 점 육 나오거든요. 여덟 자 정도 되는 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팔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콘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화장대를 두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스타일러 같은 부분을 이제 이쪽에다가 이제 배치를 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에도 샤워기가 있어요. 지금 방마다 있는 욕실 크기가 다 넉넉하게 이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장 한 칸이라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들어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명이 설치가 된 거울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랑 일체형 비데까지 모두 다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처음 보셨던 집일 거예요. 그리고 스틸하우스라는 이제 용어 자체도 생소하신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가성비 좋게 야무지게 튼튼하게 건축된 집이고요. 접근성 또한 굉장히 뛰어나니 빨리빨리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단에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홈지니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